자, Road to Black 3위를 차지하면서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케븐 카라스코. 자, 쉐인 힐테일러 선수를 선택했습니다.
이번 대진이 특별한 특이한 점은 뭐냐면요.
네.
두 선수 모두 미국 선수예요. 이 브라질 선수와 한국 선수들 사이에서 유일하게 미국 선수들입니다.
그렇군요.
메릴랜드와 캘리포니아에서 온 각각의 선수들이고요.
Black belt 쉐인 자밀 힐테일러를 선택했습니다.
좋기도 하고 힘들기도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남은 두 명이 더 빡세거든요.
<laughs> 그럼요. 아, 그렇겠군요.
<laughs> 네.
자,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발목을 한번 처리했었고요.
먼저 내려갔습니다.
자, 가드 안으로 들어가나 싶었던 힐테일러였는데요.
자, 카라스코 힘이 좀 많이 들어가 있네요. 네. 쉐인 힐 테일러 좀 침착하고요.
자, 한 손을 그라운드에 댄 채 버티고 있는 자밀 힐테일러.
자, 카라스코 연습하는 모습을 며칠 동안 많이 봤었는데 엄청 빠르거든요.
네.
네. 그래서 top을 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가드를 가서 단단하게 잡았습니다.
자, 어떤 그림을 좀 준비하고 있는지 아직까지는
네, 그렇게 완벽한 타이트한 가드는 아니거든요. 조금 유격이 있어요. 바지 잡고 무릎이 하나 들어와 있거든요. 쉐인 힐 테일러에.
네.
네.
상대 가랑이 사이에 지금 무릎으로 압박을 해주고 있는 카라스코.
네. 그렇습니다. reverse De La Riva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네. 팔 하나를 묶고 있죠.
그럼 여기서 자밀 힐테일러는 패스를 좀 시도를 해야 되나요?
네, 지금 패스를 시도해야 되는데 그립이 너무 잘 잡혀 있는 것 같습니다. 케빈 카라스코가 그립을 너무 잘 잡아서 뜯고 뭘 해야 되지 않을까요?
케븐 카라스코가 이제 오른손으로 상대 소매 쪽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왼손으로 바지깃을 잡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약간 묶여있는 느낌이기도 한데 잘 버텨내고 있는 힐테일러.
패스를 시도하고 압박하고 있습니다.
오, 늘어났습니다.
오. 자, 그립은 풀렸나요?
네, 아까
자,
그립은 아직 유지 중인 것 같은데 다리가 두 개 다 눌려버렸어요.
네.
네.
자, 일단 케빈 카라스코가 왼손으로 상대 바지 쪽을 좀 잡아주고 있는. 오, 여기서 sweep이 되나요?
Sweep! Sweep 성공하나요?
아, 버텨!
밉니다!
밀어서!
아직이요. 돌아왔습니다.
잘 버텨냅니다, 쉐인.
네.
그래도 뭔가 케빈 카라스코의 힘과 좀 속도가 좀 느껴지긴 했었습니다.
네.
어드밴테이지와 페널티를 하나씩은 받고 있는 케빈 카라스코.
자, 케빈 어드밴티지를 하나 받았습니다.
네. 자, 이 그립 싸움이 좀 치열합니다. 자, 그리고 상위 포지션에서 아직 기다리고 있는 케빈 카라스코.
방금 전 기술을 하면서 체력이 많이 빠졌을 텐데요.
네.
케븐 카라스코 선수가요.
네, 맞습니다.
네. 자, 쉐인 스매시를 할 가능성도 지금 잘 누르고 있거든요.
스매시는 어떤 기술인가요?
저 뭐 말 그대로 이렇게 짜부를 <laughs> 네, 밀어붙이는.
아, 누르는 건가요?
네네네. 하지만 하려는 순간 살짝 떴습니다.
네.
네. 케빈이 살짝 띄웠죠.
아, 저 그립을 뜯어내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는데 케븐 카라스코가 계속 부여잡고 있습니다.
아, 쉐인 압박이 너무 좋습니다.
케빈이 압박을 안 당하려고 이제 띠까지 잡았네요.
네. 자, 엄청 침착해요, 쉐인.
자, 그리고 본인 뒤통수에 손을 좀 갖다 대면서 아, 오히려 손목을 잡아주면서 컨트롤 해주고 있는 자밀 힐 테일러.
자, 단단하게 잡혔어요.
저렇게 띠를 잡으면 안 풀려요. 소매나 바지에 비해서.
묶여있는 띠는 잡아도 되고, 네.
엄청 유연하네요. 케빈 선수가 지금 저렇게 무릎을 누르는데도.
네.
어휴, 발목이 거의 뭐 제 눈으로 봤을 때는 꺾인 게 아닌가 싶었는데 <laughs> 네, 잘 버티고 있는 케븐 카라스코.
네네네. 저 같았으면 탭 쳤습니다. 네.
하지만 현재까지 어드밴티지 먼저 하나 얻어냈어요.
아, 네, 지금 탈출할 수 있을까요? 아, 네. 한번 떴는데, 네, 바로 자세 고쳐 잡습니다, 쉐인. 네, 일어나나요? 이번엔 성공하나요?
거의 넘어갈 뻔했었는데요.
자, 네, 쉐인 잘 방어해냈죠. 다시 잡습니다.
자, 그리고 띠를 계속 활용해주고 있는데요.
아, 다리 치우고, 네. Knee cut, 네, 시도했지만 왼쪽 다리가 잘 막아주고 있네요. 자, 하체 관절기처럼 보이는 그립을.
아, 유연함으로 좀 버티고 있는 케븐 카라스코.
아, 네. 자, 다리를 잡았는데, 자, 저렇게 kneebar를 시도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데요. 자, 지금 중심이 되게 잘 잡혀 있거든요, 쉐인 힐 테일러 선수. 네.
상대 하체를 좀 노리고 있는 케븐 카라스코.
아, 다시 계속 다리를 묶습니다.
자, 힐 테일러의 오른쪽 다리를 부여잡고 있는 케븐 카라스코.
지금 카라스코가 어드밴티지가 하나 있거든요. 남은 시간은 이제 1분 50초 정도밖에 없어요.
네. 이대로 가면 카라스코의 승리인데.
쉐인이 뭐 마지막에 하나 보여주지 않을까요?
네, 아무 일도. 아직은 쉐인이 보여줄 만한 좀 여력이 있거든요.
네.
포지션도 그렇고 아예 다 먹힌 포지션이 아니기 때문에 어드밴티지 하나로는 조금 어려운 감이 있지만은 네, 아주 잘 묶고 있습니다. 쉐인 힐 테일러 상당히 여유 있는 모습이거든요, 항상.
네.
하지만 지금 여유를 부릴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
상황이 아니죠.
네,
<laughs>
네네.
1분 20초밖에 안 남았거든요. 자, 뭔가 득점.
케빈 카라스코는 뭘 하려는 게 아니라 지금 지키려고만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백을 잡으러 시도했었는데 잘 지켜내고 있습니다.
자, 1분 10초.
자, 이제 쉐인이 좀 급하게 움직여야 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네.
아까랑 같이 똑같이 잘 눌러놨습니다. 스매시 상황이 나왔죠.
네. 네, 지금 거의 다 뚫렸다고, 네, 보면 될까요?
패스가 발이 거의 다 넘어오게 됐거든요. 남아있는 시간 50초.
자, 이제 등산을 잘해야 돼요, 왼쪽으로.
네. 하지만 그것도 알고 케븐 카라스코가 하체로 막아내려고 하고 있죠. 다리가 못 넘어오게끔.
자,
아, 하나 거의
다리가
넘어왔나요?
다 넣었어요.
빠졌습니다.
하나 남았습니다.
넘어왔습니다.
다리.
근데, 네. 자, 애매하게 껴있는데요.
30초. 아, 저게 풀리면 득점이 될 수 있거든요.
아, 네. 네.
손을 넣어서 다리를 풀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정신력 싸움이에요. 30초를 저렇게 버틸 수 있냐 없냐 문제거든요. 아!
아! 그리고 아직 뭐 다리 훅까지 감기진 않은 상황이거든요.
저렇게 되면 쉐인 선수한테 어드밴테이지가 마지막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남아있는 시간 10초.
어드밴티지. 나 발 하나 들어갔죠? 네. 발 하나 들어갔어요.
아, 들어갔습니다.
네, 어드밴티지 받았습니다. 네, 4초 남았죠. 페널티 하나가 있는 케빈. 네, 지금 위험한 상황입니다.
아, 정말 마지막에 어드밴티지 하나를 따내네요.
지키기를 실패했네요.
네. 심판 판정에 의해 쉐인 자밀 힐테일러 선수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 자.
이제 표정이 좋아졌네요, 쉐인 선수가.
<laughs>
<laughs>